안녕하십니까. 울산 하심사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화개살에 대해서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화개살은요, 삼 대 살 중에 하나입니다. 삼 대 살이 뭐냐? 역마살, 도화살, 화개살 이거거든요. 도화살에 비하면은 이 화개살은 우리 일반 사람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살이에요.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일반적으로 도화살이라면 많이 아는데 화개살이라면은 관심이 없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근데 화개살 자체가요, 부정적인 의미 때문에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일명 화개살이 명예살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고독살이라고도 불려집니다. 그래, 화개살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한번 이렇게 요약해 보면은요, 명예 관련된 힘이다. 그래 보시면 돼요. 화개가 뭡니까? 꽃가마로 이어 해석하시면 될 거예요. 홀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힘을 말하겠죠. 힘. 명예살이라고 표현해도 되겠죠. 이런 분들이 보통 보면은 문장력 같은 게 상당히 좋아요. 창의성, 창의력 이런 게 굉장히 깊고 카리스마도 있어요. 한편으로는 고독하고 명예도 있고 최고의 존경을 받거나 그렇지 않으면 고립된 삶을 살 수도 있다. 옛날에는 이 화개살이 있다면은요, 좀 꺼려한 이유가 또 있어요. 화개살이 있으면 스님이 된다고 많이 꺼려했어요. 근데 현재에서는 풀이를 특수한 뭐 영역에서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발휘하고 자신만의 일을 개척해 나가는 그런 성향을 많이 띠고 그런 분들이 많다, 이래 보시면 될 거예요. 태어난 일과 태어난 시간, 화개살이 둘 이상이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속세를 등지고 스님이나 종교적 영성을 이제 발휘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화개가 우리 보통 보면은 좋은 것과 어우러져 있으면은 문화예술 쪽 이런 쪽도 굉장히 힘을 발휘를 합니다. 화개가 만약에 한 개, 한 개 있다면 큰 의미는 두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 이상 이래 됐을 적에는 좋은 것과 어우러지면 대학자, 문화예술 이쪽으로 대단한 발전이 있고, 이 화개가 이제 대운과 세운에 만약에 흉성이 들고 돌아간다 이래 되면은 합이 되기도 하고 충이 되기도 합니다. 합이 되는 것은 현재, 과거, 미래 이것을 연결하는 합이 되고, 현재는 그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와 미래를 담고 있거든요. 불교에서는 어떤 식이에요? 현재의 나의 모습은 전생의 모습이고, 내가 지금 살아가는 방식은 미래의 모습이라 했거든요. 동양 철학에서도요, 같은 맥락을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명리학에서는 이제 이거를 풀이를 어떻게 합니까? 전생, 현재, 미래를 생지, 왕지, 고지 이런 용어를 명리학에서는 쓰고 있습니다. 나의 사주에 화개살이 있다 해서 나쁘다 좋다 뭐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현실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지금 나의 모습이 어떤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 지나온 곳은 되돌아보고 현실 판단을 잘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계속적으로 제가 살에 대해서 이 풀이를 하는데 너무 깊은 살에 대한 생각은 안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